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내일 방송될 우리들의 남진 2회 방송을 앞두고 레전드 남진 가수와 함께 모든 출연자들이 함께 부르는 님과 함께 단체곡 선공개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우리들의 남진의 마지막 클로징 무대 같은데 공개된 선공개 영상을 보면 전유진 가수가 센터에 서고 여자 가수 출연자 5명이 전유진 가수가 첫 소절을 부르면서 님과 함께를 함께 부릅니다.
푸른 초원 위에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전유진 가수가 이렇게 센터에 서서 첫 소절을 부른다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향후에 방송될 우리들의 쇼텐에서도 전유진 가수가 중추적인 역할을 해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전 출연자들이 함께 노래 부를 때도 전유진 가수는 항상 레전드 남진 가수 옆에서 흥겹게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번에 선공개된 님과 함께 단체곡 무대에서도 전유진 가수가 이렇게 센터에 위치해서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그만큼 MBN, 엄밀하게 말하면 서혜진 사단에서 전유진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고 전유진을 띄워주기 위해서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들의 트로트나 우리들의 남진을 통해서 전유진 가수는 그만큼의 가치를 입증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MBN의 유튜브 채널이 클린 버전이 올라오는 우리들의 트롯뉴스 계정이 있고 MBN 히송이라는 채널이 있었는데 MBN 히송 채널이 MBN 뮤직으로 채널명을 바꾸면서 메인 채널 아트에 전유진 가수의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만큼 전유진 가수가 유튜브 조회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채널 아트 상단에 전유진 가수의 사진을 올린 겁니다. 현재 모르리 영상 같은 경우는 예기치 않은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리들의 트롯뉴스 클린 버전 조회수가 27만 회고 MBN 뮤직 채널의 모르리 영상 조회수가 19만 회입니다. 향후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우리들의 트롯뉴스와 MBN 뮤직 채널에 전유진 가수 영상이 동시에 올라오게 되면 전유진 가수의 대부분의 팬들은 클린 버전에 집중을 하지만 일반 대중들은 어떤 영상을 볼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 모르리 영상같이 잘못하면 조회수가 분산이 될 수 있는 그런 걱정이 됩니다. 조회수가 한 영상에 집중돼서 50만, 100만, 200만 단일 영상 조회수가 상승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은 우려가 되면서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남진의 2회 방송이 내일 수요일인 9월 28일 10시 20분에 방송이 됩니다. 이번 주에 우리들의 남진 방송이 끝나자마자 다음 주부터 우리들의 쇼텐이 본격적으로 방송이 됩니다. 다음 주부터 방송이 될 우리들의 쇼텐의 홍보를 위해서 우리들의 남진 2회 방송에서 우리들의 쇼텐에서 방송될 영상이 선공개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들의 쇼텐에 어떤 영상이 선공개가 될지가 더욱더 궁금하면서 내일 우리들의 남진 2회 방송을 기다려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